아이고, 그동안은 따뜻한 집에 살았어가지고 보일러를 켜거나 전기 담요를 하거나 하지 않았는데 이 집은 조금 춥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잘 때 조금 추운 정도라서 보일러 켜긴 아깝고 그래서 전기 담요를 하나 사봤어요. 이게 washable이라는데 빨 수가 있는 건가 이렇게? 이걸 이렇게 빤다고? 가볍다. 하! 할로윈 소품입니다. 괜히 설레는 이맘. <laughs> 진짜 별거 없네. 아, 이게 큰 거구나. 더러워. 아니, 구 센티미터라더니 왜 이렇게 커요? 십이 센티미터인데 보이는데? 구 센티미터라면서요. 생각보다 작네. 이거는 그냥 종이컵. 아이씨, 건전지 사야 되는구나. <laughs> 촛불. 아이고, 다이소 갔다 와야겠다. 아, 가린다. 이거 하나하나 다 껴야, 껴야 되는 거잖아. 할로윈. 하하하하. 짠. 짠. 아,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거였네. 저는 불이 멈춰있는 건 줄 알았는데. 땡. 영양분을 꽂아줬는데 이렇게 돼버렸어요. 누렇게. 얘 혼자 이렇게 돼버렸어요. 영양분 꽂아서 오히려 이렇게 된 건가? 엄마가 갖다 준 오징어볶음. <laughs> 음! 이건 꽤 괜찮은 것 같아.
음.
평소에도 쓸 수 있을 것 같아. 저거 봤어? 내 전기요 온 거? 말리는 중.
이거야?
응. washable이래. 그래서 찝찝해가지고 한번 빨았어.
음, 음,
근데 washable이긴 해도 전기 들어가 있잖아, 안에.
음. 그지, 그지. 조심해야 된다.
오 회 미만으로만 세탁하래.
그냥 사분의 일로 자르면 되겠지?
넹.
너 몇 개 먹을 거야?
저요? 그냥 한, 한 두세 개?
<laughs>
<laughs> 안 넘게 나오니까.
난 저거 빨래 좀 했다고 널어놨다고 이 습도가 삼십에서 사십이까지 올랐어. 너무 뿌듯해. 사십 퍼센트 밑으로 내려가면은 얘가 찡그리고 있다?
음. 음. 음, 야, 이거.
그 꼬라지가 너무 싫어.
왜 이렇게 안 맵, 왜 이렇게 안 매워?
그치? 그니까 개빡쳐. 지가 뭔데 우리 집 습도를 평가해.
야, 나도 이거 하나 사서 걸어둘까 봐. 홈쇼핑에 딱이겠는데, 이거?
음, 괜찮지?
어.
아, 이거 너무 맛있다. 좀 더 잘라야겠다.
더 자르게?
응.
어, 나 두세 개만 먹고 끝낼라 그랬는데?
두세 개 안 잘랐어. 이거, 이게 지금 세 개씩 먹으면 끝이야. 그래서
응, 나 조각으로 두세 개.
응? 뭔 소리야?
야, 누가, 누가 남의 집에서 파인애플 이거를, 이걸로, 그래.
<laughs> 아니, 이걸로 두세 개라고?
누,
미친 거 아니야? 야, 이걸로, 이걸로 두세 개면 이거 한 등분도 안 나와. 이거 하나에 네 등분인데.
아, 누가 남의 집에서 동그란 걸로 두세 개를 먹어.
아니, 여러분. 두세 분, 두세 개라고 했을 때 당연히 이걸로 두세 개인 거 아님?
응, 당연히 이걸로 두세 개지.
에? 이걸로 두세 개면 이거 한 개도 안 되잖아. 이거 사, 네 개인데.
근데 이거 조금만 너희네 집에서 많이 먹지 않겠다라는 거 말한 거지.
난 네가 두세 개 먹겠다 그래서 어, 이거 여섯 개 들어있으니까 다 자르면 되겠네. <laughs> 어쨌든 더 먹을 거지. 그럼 다 자를까?
그래? 무슨 너무, 너무, 그 무슨 신경 같.
아, 그래? 됐어? 역시 할로윈은 빨간색이야.
와, 이것도 괜찮다.
이것도 괜찮다.
말고 그 입양을 <laughs> 어느 언제 결정한 거?
정이가 김밥을 갖다 줬어요. 우유라면. 이거 먹었다간 내 입천장은 사망이다. 오늘도 아침에 필라테스 하고 왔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잘 먹겠습니다. 오, 진짜 라면에 우유 넣은 비주얼이 돼버렸다. 음! 그거! 음! 정씨 고마워요. 와, 계란 진짜 이쁘게 말았다. 오랜만에 영어 공부 어플 틀었어요.
You dare use my own spells against me, Potter?
요새 컵라면들 끓는 물 넣고 전자레인지에 또 돌리잖아요. 그거는 정수기 물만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정수기에서 나오는 뜨거운 물은 팔팔 끓는 물은 아니잖아요. 백 도 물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좀 덜 뜨거워서 전자레인지에 더 돌리는 듯. 커피 포트나 인덕션에 끓인 물은 팔팔 끓는 백 도 물이잖아요. 그래서 전자레인지에 또 할 필요가 없는 듯한 느낌? <laughs> 너무 너무 뜨거워요. 아우, 딱 우유 넣었는데 맛있다. 라면에 체다치즈 올려가지고 섞어 먹으면은 국물에서 치즈맛 나고 맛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과 비슷한데 치즈 느낌이 아니고 그게 우유로 대체된 느낌. 아우, 아우 고소해. 아니 여러분, 해리포터 보다 보면 볼드모트 진짜 개빡치지 않나요? 다른 게 아니라 아니 왜 얼굴을 망쳐놓냐고! 자기 얼굴을 용서 못해. 감이 안 오시죠? 만약에 강동원처럼 생긴 마법사가 있어요. 근데 지가 뭐 세상을 지배하겠다고 뭐 온갖 잡것들 다, 잡것들 다 만들다가 강동원 얼굴인데 못 쓰게 돼버렸어. 개빡치는 것임 진짜. 지옥을 왜 막 쓰냐고! 내가 벨라트릭스였으면은 볼드모트 떠났다. 솔직히 볼드모트 예전 얼굴이었으면 추종자가 더 많았을 듯. 예전에는 라면 먹을 때 극성 꼬들파였단 말이에요. 근데 아빠가 항상 푸지게 끓여줬단 말이죠. 그래서 아 꼬들하게 먹고 싶다고 했잖아 이러는데 점점 저는 푹 끓인 파가 되어버렸습니다. 나이 들면은 푹 퍼진 걸 좋아하게 되나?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물론 꼬들한 것도 좋아해요. 근데 예전에는 푹 퍼진 걸 싫어했다면 지금은 푹 퍼진 것도 좋아하는.
쓱마켓이 왔네. 왔다네요. 가지러 가야지. 아이고. 고수. 고수를 그냥 잔뜩 샀어요. Whole grain 머스타드, 케찹, 마요네즈, 오므라이스 소스로 써먹을 돈가스 소스, 냉면 육수, 볶음밥용 채소, 계란말이도 해먹으려고요. 이거는 새우살. 아니 근데 이게 제가 산 게 품절이 돼가지고 대체 상품이 온 거거든요? 근데 비슷한 걸로 보내준다는데 저는 큰 걸 샀단 말이에요. 이 삼십일 사십 미 이거. 근데 사십일 칠십 미 이거 조그만 걸로 줬어요. 거의 반, 반, 반절 크기만한 거. 화해하기 삼십육 분 전. 아이씨, 공부할 시간 삼십 분 정도 잡았는데 생각해보니까 다 못할 것 같아서 <laughs> 지금 빨리 하겠어요. 没事吧? 괜찮아? 起来,起来. <laughs> 起,起来,起来,起. 아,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咱们干事吗？要不来不及了. 아우! 어려워 죽겠네. You are my heart, you are my soul. 어머, 매와, 매와. 이러면은 어떻게 알아들으라는 거야? 여러분 들어보세요. 매워. <laughs> 너무 외국인에게 배려가 없는 후. 오기 전에 치워놔야지. 식탁을 큰 거 산다고 샀는데도 에휴. 원룸이라서 작업 공간이랑 밥 먹는 공간이 분리되지가 않다 보니까 너무 불편해요. 근데 저는 원룸 좋아요. 청소하는 것도 간단하고. 하지만 누가 투룸 준다? <laughs> 그러면 이사 가는 거지. 준비해봤다. 히히.
준비성 보소?
히히.
미쳤네.
이것 봐, 이쁘지?
오, 야, 느낌 쩐다. 오,
앵초우. 딱 봤을 때 되게 싸구려 티났는데 불 켜니까 괜찮더라.
괜찮은데?
그치?
느낌 나는데? 대박.
저도 빨간색으로 조명 틀은 거라고.
귀여워.
이것 봐, 컵.
그래봤자. <laughs> 내가 내가 좋아하더라고. 어?
快点来。
한글? 짠.
짠.
谢谢。
谢谢。
感兴趣。
很感兴趣。
很感兴趣。그렇죠. 여기까지. 학습을 해오셔야겠죠.
복습.
다음번 시험은 여기 있는 문장을. 너무 좋아. 学 배우다. 学배우시.
탕, 탕후루에 탕이면
우와.
접수.
오, 영롱해.
오.
그래놀라 뿌리는 거 처음 봐.
아이씨.
영롱하여라.
줍줍.
응.
하세요. 이워.
싸게 이워.
나한테 보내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혼자 하면 하나도 생각 안 나.
음, 너무 맛있어.
잘라서 있는 건 먹기. 이런 건
음. 음.
아유. 집에 뭐가 뭐, 뭐 이거는 여기 반납하겠고요.
이 교훈이 있어. 둘 다 뭔 모르지만.
아, 어, 아. 일단 끝. 나 세 장 가져간다.
No.
합창하는 그런 느낌이야.
This is 내 차례야?
진짜 해리포터.
풀대를 심어야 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있는데.
아, 사진 찍어야 되는데.
가서 보니까 하고 있더라.
네. 음, 맛있네.
국물이 조금 더 진했으면 좋겠지.
음, 좀 심심하네.
음. 이거 귤이야?
응, 아니 천, 천혜향인가?
음.
그런 거였는데. 이 무슨 하나 갖다 줘야겠다. 쓱마켓에서 고수 백 그램 샀어요. 선생님. 아, 힘들어요. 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밥 차려야겠다. 밥 차리러 갑니다. 아이고. 제가 맨날 정이한테 얻어먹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제가 당번입니다. 후라이팬이 지금 자취러의 한계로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있는데 하나는 이거, 하나는 이거 해야 된단 말이죠. 고기를 큰 데다가 하는 게 낫겠다. 그치?
아니 이게 일 인분이라니 너무 시, 너무 너무 과장이 심한 것 아니요? 일 인분 오반디? 음, 냄새는 좋고요.
구역에.
잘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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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잘먹.
맛있어요. 우리 잘 먹. 봤어, 깍두기 볶음밥은.
깍두기 볶음밥.
근데 맛있어.
야하. 음, 이 깍두기 신, 신김치 냄새.
응, 응.
음, 고기 괜찮다. 맛있다.
응.
역시 엘에이갈비 최고야.
아, 근데 나는 그 사람이
원래 이게 메인이고 이건 그냥 사이드였는데 양을 보자니 이게 메인이고 이건 그냥 사이드.
그러니까.
거의 그냥 삼각김밥 한 일 점 오 개 풀어놓은 수준. 그래서 나는 그냥
응.
음.
그리고 약간 발라서.
음. 아, 냉면 먹고 싶다 이거 먹으니까. 난 정말 돼지 새끼인가 봐.
겨울은 냉면이지.
음. 음.
그냥 언니 음. 거기서
와. 와, 굴이.
밤굴이야? 누가 이렇게 버려줬냐?
어, 더러우셨니?
세상에.
와.
알맹이를 봐줘봐.
아, 왜 이렇게 배가 안 차지? 몇 시야? 열한 시 되기 전에 마켓컬리 주문해야 돼요. 마켓컬리 열한 시 마감이니까. 백칠십칠 칼로리? 음. 마켓컬리 오랜만에 주문하다가 짠! 이런 호빵 나왔길래 주문했어요. 하시 하시. 로제 호떡. 자취생의 현실.
건조대 없어가지고 <laughs> 식탁에다가 이렇게 놨어요. 제가 유일하게 제때제때 해놓은 것, 얼음 얼리기. 미키마우스 얼음. 아! 귀가 떨어졌다! 잘 먹겠습니다. 그럼 아침에 일어나서 냉장고에서 이 여성 유산균 이백억짜리 하나 먹었고 밥 먹기 전에 페폰지 하나 먹었습니다. 제가 계속 이렇게 유산균이랑 영양제 보여드리는 이유가 이 시대에 저 같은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다 먹어보고 좋으면 소개를 해드리려고 계속 먹어보고 있습니다. 로제호빵. 음, 음, 매콤해. 음, 약간 추장 맛인가 싶었는데 고추장 맛보다는 고추장 맛 플러스 막 소세지 맛, 서양의 맛이 약간 들어옵니다. 아, 이번에는 민트 초코 호빵. 종이가 깔끔하게 뜯어지지가 않네. 이 상태라면 종이를 먹게 돼버렸다. 에어프라이어에 구우니까 단점. 이게 종이가 <laughs> 종이를 뗀 다음에 돌렸어야 됐나봐요. 이미 한 몸이 돼버렸다. 땡! 내 아까운 빵들. 아. 빵은 진짜 호호 불면서 먹는 빵인 만큼 호호 불면서 먹어야 되는데 에어프라이어에 구우니까 바삭한 쿠키 같은 식감은 더해졌지만 그 막 뜨거워가지고 막 이렇게 뜨거울 정도로는 데우지 못하는 것 같아요. 음. 빵은 맛있어요. 약간 매콤하면서 소세지 맛. 소세지가 조그만 거 두 개 들어있었어요. 뭐 양파랑 야채 등등. 근데 얘는 진짜 유통기한 내에 빨리 먹어야겠다.
음, 약간 매콤한 맛이 저한테는 싹 입맛을 당기는 맛이에요. 내용물이 조금 더 많이 들었으면 좋았을 거야. 하얘서 몰랐는데 얘도 종이가 꽤 있잖아. 저 이때껏 종이 먹고 있었어요. 이런. 에어프라이어 구울 때 조심하세요. 이렇게 종이가 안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별로예요. 저 민트초코 엄청 좋아하잖아요. 얘는 민트초코가 아니야. 속살 맛이 그래서 치약 맛! 민트초코는 약간 치약 맛이 아니란 말이죠? 근데 얘는 좀 치약 맛이에요. 제가 아직 덜 민트초코단이라서 그런가? 반미초단을 이해하게 되는 맛이었습니다. 나만 이런 건가?
아, 아메리카노 하나 먹을래?
집에 가서 먹어야지. 쿠키 먹어야 되잖아.
할로윈이니까 악마 특집 어때? 너 머리띠 여기 있다.
짜증나, 거짓말.
하루가 끝나는 그 시간에 만나요. 따뜻한 커피 한 잔도 어때요?